안녕하세요, 모험러입니다. 러브크래프트의 크툴루의 부름은 첫 인용 구절부터 심상치 않습니다. 하필 어느 유고에서 찾은 구절이라고 되어 있어서 뭔가 소설 내용에 사실감을 더 부여해줍니다. 엘저넌 블랙우드라는 사람이 남겼다는 그 구절은 이렇습니다. 아마 가상인물이겠죠?
그 위대한 힘들과 존재들, 상상컨대 그것은 여전히 잔존해 있을지도 모르겠다. 까마득히 먼 옛날부터 내려온 존재들. 인류의 물결이 솟아오르기 훨씬 전에 종족을 감춘 형태와 모습으로 의식이 현현하던 시절, 시와 전설만이 그 찰나의 기억을 간직하여 그 모습을 신, 괴물, 온갖 신화적 존재로 부르던.
이 인용문이 크툴루의 부름의 정서를 훌륭히 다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인류가 세상에 등장하기도 전 신화 속에서나 우리가 살짝 엿볼 수 있는 고대의 존재들, 이런 것들이 여전히 정말로 잔존해 있는 걸까요? 그런 궁금증이 크툴루의 부름의 정서입니다. 인용문 이후 본격적으로 소설이 시작합니다. 첫 문단이 또 기가 막힙니다. 멋진 도입부인데요. 한번 읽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고마운 일은 내가 생각하기에 인간의 정신이 자기 자신에게 담긴 것을 다 파악할 수 없다는 점에 있다. 우리는 무한이라는 검은 바다 한가운데 무지라는 고요한 섬에 산다. 그곳에서 멀리 벗어나도록 우리는 허락되지 않았다. 각 분야로 뻗어나가는 과학은 지금까지는 우리에게 아무런 해도 입히지 않았다. 그러나 언젠가 조각나 있던 지식들이 하나로 맞춰지면 현실에 가공할 진실과 그 속에 사는 우리들의 위태로운 처지가 폭로될 것이다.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 진실 앞에서 미쳐버리거나 그 죽음의 빛에서 도망쳐 평화롭고 안전한 새로운 암흑시대로 회귀하려 할 것이다.
이 첫 문단에서 주인공은 인간 정신의 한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재밌는 점은 그 한계를 고마워해야 한다고 말한다는 겁니다. 우리를 둘러싼 무한은 원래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은 영역인가 봅니다. 그러나 만일 그 금단의 지식을 얻게 되면 우리는 진실 앞에서 미쳐버리거나 아니면 차라리 문명 이전의 시대로 퇴행하기를 원할 거라고 적혀 있습니다. 무시무시한 말이죠. 과연 이 무한한 우주에는 어떤 가공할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? 그리고 계속 주인공의 독백이 이어집니다. 주인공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어떤 영겁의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. 그것을 또 이렇게 멋진 표현으로 말합니다.
그 마주침은 진실에 대한 깨달음이 다 그렇듯이 조각나 있던 것들의 우연한 조합에서 섬광처럼 벌어졌다.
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.